안녕하세요. 네, 동물 좋아하시나요? 동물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습니다. 대부분은 강아지와 고양이를 좋아하는 사람이 제일 많고요. 네, 다른 사람들은 네, 많은 동물들을 그래도 다양하게 좋아하고 있겠죠. 저는 벌레와 곤충을 좋아합니다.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다 절지동물문에 들어갑니다. 절지동물문 할 때 그 문은 열고 닫는 문이 아니라 동물 분류에서 두 번째로 큰 단위죠. 첫 번째로 큰 단위는 개, 개 다음으로 문, 문 다음으로는 강, 강은 류라고도 불러요. 류가 더 많이 쓰이는 말이죠. 그 다음은 목입니다. 목, 나무 목자 아니고요. 그 다음 과, 그 다음 속, 제일 마지막으로 종이 있습니다. 종은 동물의 그 분류한 동물의 이름과 거의 똑같죠. 그렇게 분류 단위가 있고, 절지동물문은 네 가지의 종류, 류로 나뉩니다. 네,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곤충류인데요. 이렇게 곤충류는 벌레다! 라고 하는 게 다 곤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곤충은 머리, 가슴, 배로 나뉘어져 있고 다리가 여섯 개인 것을 곤충이라고 합니다. 더듬이 한 쌍이 대부분 있죠. 네, 그리고 곤충은 날개가 대부분 있습니다. 없는 애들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곤충 설명이 끝났고, 거미류는, 거미류는 머리, 가슴, 머리, 가슴이 한 부위입니다. 그 다음 배, 이렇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눕니다. 그리고 거미류는 되게 곤충처럼 생겼지만 곤충류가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다족류입니다. 다족류는 다지류라고도 하죠. 다지류를 더 많이 사람, 쓰는 사람도 있어요. 다족류는 지네와 노래기가 다표, 대표적이죠. 공벌레도 다족류라고 하는 사람이 있지만 공벌레는 다족류가 아닙니다. 네, 다족류는 여러분 다리가 보통은 많아요. 되게 많아요. 다족류에 속하는 지네는 이십 개 정도 되고요. 물론 백 개인 지네도 있어요. 네, 어떤 노래기는 다리가 천 개라고 합니다. 그 다음은 갑각류입니다. 갑각류는 꽃게와 가재가 제일 유명하죠. 그러나 공벌레도 갑각류예요. 갑각류는 바다에서만 사는 게 아니었죠. 갑각류가 되게 유명한 게 네, 대게 요리, 랍스터 고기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좀 유명해진 것 같아요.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이 정보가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그러면 다른 학예 발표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을 가져올게요. 그럼 안녕!